4,000명의 적과 싸우면서 350명을 사살하는 동안 단 한 명도 전사하지 않은 기적의 승리. 이 전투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그런 전투입니다. 지금의 국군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무척 크기 때문입니다. 무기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과연 그것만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한 후 비로소 미군과 국군은 제대로 된 반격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통일을 향한 본격적인 북진 레이스가 시작된 것입니다. 당시 국군은 감격에 겨워 세계에서 가장 기괴하던 군대인 미군보다도 더 빨리 진격했습니다. 그래서 국군은 미군보다 더 빨리 압록강에 도달하여 수통에 압록강 물을 담는 등 감격적인 모습도 연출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국군은 중공군이 참전한 1950년 10월 25일부터 중공군 5차 공세 2단계가 끝나는 1951년 5월 말까지 용문산 파로호 전투 승리를 빼고는 중공군만 만나면 도망치느라 바빴습니다. 이렇게 국군이 중공군에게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인 것은 우리를 당황스럽게 합니다. 그러나 이것에는 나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뜨거웠던 1950년의 여름, 낙동강 방어전투는 무려 한 달이 넘도록 계속되었습니다. 이 시기 국군 병력은 대량 징집을 통해 엄청난 숫자로 늘어났습니다. 이 장면에는 당시 국군의 그런 상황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젊은 청년만 보이면 무조건 징집병으로 끌고 갔던 그런 상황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징집된 병사들을 제대로 훈련시키지 않았다는 점. 그것은 전황이 너무나 다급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먹을 것이나 장비는 미군이 준다고 해도 문제는 전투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사기만큼은 하늘을 찔렸을지 모르지만 전투력은 제로였던 것이 북진 당시 국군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훈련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징집된 국군에겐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이미 북한군의 가장 최정예 부대였던 조선족 부대들이 거의 괴멸된 상태에서 북한군은 정신없이 후퇴할 수밖에 없었고 국군은 북진하느라 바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국군 앞에 국공내전을 경험한 중공군 수십만 명이 나타났으니 국군이 제대로 싸우지 못했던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중공군의 5차 춘계공세 기간, 중공군은 두 차례에 걸쳐 대규모 공세를 벌였습니다. 이때 동원된 병력은 무려 70만. 5차 공세 기간에 경기도 가평은 유난히 자주 결정적인 전투의 무대가 되는데, 이것은 가평이 강력한 미군이 주둔하고 있던 서부전선과 중부전선의 경계를 이루는 지역에 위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 다룰 기적의 전투 역시 가평에서 벌어졌습니다. 지난 컨텐츠에서 다뤘던 가평 전투의 주인공이었던 캐나다군 대대. 1951년 4월 22일 캐나다군 대대의 지휘관 레비 중위는 부하들을 진지 안에 미리 대피시키고 진내 사격을 요청하여 13배가 더 많은 중공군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 다룰 또 하나의 가평 전투의 주인공은 캐나다군이 아닌 미군. 과연 이들은 어떻게 중공군의 공세를 저지해낼 수 있었을까? 1951년 5월 26일 가평군 북면 화학리 미 제13 포병대대는 이곳에서 전방에 있던 국군을 위한 포병 지원 임무를 수행 중이었습니다. 중공군이 가평을 점령한다면 서울로 가는 길목이 뚫리는 셈이었습니다. 따라서 13 포병대대는 국군과 함께 춘천에서 가평으로 산을 타고 넘어오는 중공군을 막아야만 하는 상황. 그런데 이날 저녁 미 13 포병대대는 전혀 예상치 못한 긴급 상황에 빠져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13 포병대대가 지원해주고 있던 전방의 한국군이 전부 도망쳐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더 치명적이었던 것은 미군에게 그 어떠한 통보도 하지 않았다는 점. 이것은 기동성이 떨어지는 포병이 중공군 앞에 먹잇감으로 내던져졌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미 13 포병대대 총 인원은 240명, 그리고 진격해오는 중공군의 숫자는 4천여 명이었습니다. 13 포병대대의 병사들은 무기를 잡고 정신없이 방어진지를 구축했습니다. 사방 그 어디를 둘러봐도 중공군들이 보였습니다. 이때 대대 지휘관 델리 중령은 차분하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105mm 곡사포로 원거리에서부터 포격을 집중하라. 델리 중령의 명령에 따라 105mm 곡사포는 원거리 사격으로 진격해오는 중공군을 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중공군은 계속해서 돌격해왔습니다. 그러자 델리 중령은 또 명령을 내렸습니다. 신관을 0.5초로 설정하라. 이 명령은 포탄이 땅에다 폭발하기 전 공중에서 터지도록 하는 조치였습니다. 공중에서 파편을 뿌리며 폭발한 포탄이 계속해서 장렬했고 중공군은 무더기로 쓰러져 나갔습니다.
동시에 59경 중기관총과 반자동 소총 등 미군이 가진 모든 무기가 중공군을 향해 불을 뿜었습니다. 사실 두려웠어요. 하지만 총열이 녹을 때까지 59경 기관총을 계속 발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디어 중공군은 미군 진지 앞까지 처절하게 밀고 들어왔습니다. 중공군이 돌격해 들어오자 213 포병대대 부대원들은 결국 백병전까지 해야 했습니다. 한밤중에 시작된 처절한 백병전은 동틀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마침내 동이 트고 총성이 멎자 213 포병대대는 소규모 정찰대를 보내 정찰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오싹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직도 계곡 밑에 수백 명의 중공군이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남아있던 중공군 병사들은 모두 총을 내려놓고 항복했습니다. 1951년 5월 26일부터 27일까지 이틀에 걸쳐 벌어진 전투. 사망한 중공군은 350명, 붙잡힌 포로는 850명에 달했습니다. 그렇다면 미 213 포병 대대원들의 사망자는 과연 몇 명이었을까? 정말 믿을 수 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 213 포병 대대인 부상자는 있었지만 사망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는 말 그대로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미군 지부는 사로잡힌 중공군 포로들을 신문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째서 단 240명뿐이 미군 한 개 대대에게 무참하게 패배했는가? 우리들은 그들을 분명히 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물러서지도 쓰러지지도 않았습니다. 전사자가 단 한 명도 없다는 사실은 정말로 믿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미 113 포병대대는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승리를 거둘 수 있었을까? 전투에 참여한 113 포병대대원이 한국을 떠나며 남긴 글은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의 대대장 델리 중령은 훌륭한 리더였으며 우리 모두를 늘 염려해 주었다. 때문에 몸무게 85kg에 갈색 머리였던 그는 한국에 온 지 1년이 지나자 67kg에 백발이 되었다. 그는 우리들의 책임자였고 그 덕분에 우리들은 가족과 친구가 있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델리 중령은 부대원들과 같은 유타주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부대원들 가족의 얼굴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들 중 한 명이라도 잃을 경우 나는 고향으로 돌아갔을 때 그 가족들의 얼굴을 차마 마주 볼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나에게 주어진 단 한 명의 병사도 잃지 않을 것이다.
원래 13 포병대대는 독일로 갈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전투력 테스트 결과 포격의 정확도가 매우 높아 당시 미군 포병부대 중 전투력이 최고라고 평가받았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독일로 배치될 예정이었던 부대가 전쟁이 터진 한국에 실전 투입하기로 계획이 변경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대대는 훈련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병사들은 지시가 떨어지면 마치 몇 번이나 연습한 것처럼 신속하게 해냈습니다. 240명이 4,000명의 적과 싸우면서 350명을 사살하는 동안 단 한 명도 전사하지 않은 기적의 승리. 이 전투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그런 전투입니다. 지금의 국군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무척 크기 때문입니다. 무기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과연 그것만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 전투 승리에 있어서 무기 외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보여주는 가평 기적의 전투. 부대원들은 하나님이 도왔다고 생각했지만 역시나 이 전투 승리 뒤에는 신관을 0.5초로 설정해서 포탄이 하늘에서 터지도록 했던 뛰어난 영감을 가진 지휘관이 있었습니다. 그가 이런 생각을 해낼 수 있었던 것은 어떻게 하면 부하들을 살릴 수 있을까를 늘 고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이런 고민을 하느라 한국에 온 후 폭삭 늙어버렸다고 증언한 그의 부하의 말처럼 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